호슈 꽃보다 파리입니다. 오늘은 조금 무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봉쇄가 시작하면서 참 어이없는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요. 길거리에서 보이는 모든 중국인을 때려라 라는 글이 SNS에서 돌고 있다고 합니다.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글이 시작되었는지 모르겠지만 프랑스에 사는 한인 커뮤니티에 들어가면 조심해야 한다. 자기 중국인 친구도 당했다. 집에 맞고 들어왔다라는 글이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한국 대사관 사이트에도 인종차별 범죄 위협 관련 안전유의 당부라는 글로 프랑스 코로나19 상황 악화로 아시아계를 비롯한 특정 그룹을 향한 혐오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다는 글이 올라온 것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심지어 프랑스 신문에서도 이 뉴스를 다루고 있습니다. 충격적인 트위터가 올라온 것도 볼 수가 있는데요. 아이디 크라토스는 중국 여자들의 처녀성을 빼앗고 도망가라 라고 쓰기도 했습니다. 더 끔찍한 건 여기 중국 국기 앞에 태극기도 달아놓았다는 겁니다. 이 외국인들은 한국인과 또 중국인을 잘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아이디 타시투르는 당신이 만약 슬프다면 세상에는 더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었다는 것을 알아라. 당신은 중국인이었을 수도 있었다 라고 쓰기도 했습니다. 또 아이디 KND932는 중국인들 다 죽어라. 또 아이디 타시투르는 다시 나를 중국인과 함께 우리에 넣어라. 중국인과 놀아주다가 부셔버리겠다. 죽기 전에 그 눈에서 희망이 꺼져가는 것을 보고 싶다 라고 쓰기도 했습니다. 정말 극히 일부 사람들의 생각이고 절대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만 저런 글이 SNS에 돌아다닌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이없었습니다. 제가 프랑스에 살면서 개인적으로 쭉 지켜본 프랑스인들은 특별히 인종차별을 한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. 따뜻한 사람들이라고까지는 못해도 친절한 프랑스인들을 많이 만났습니다. 처음에 프랑스에 왔을 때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잘 알지 못했지만 지금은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좋아져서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관심을 보이면서 또 긴 대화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다행인지 불행인지 지금은 봉쇄로 밖에 나갈 일도 거의 없겠지만 더 이상 이런 어이없는 일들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건 영광 보리굴비예요. 정말 맛있어요. 이거 녹차를 끓여갖고 녹차물에 물 말아서 먹으면 끝내주지. 한 상이 한 상.
한국에서 다 갖고 온 거예요?
그럼요. 영광 가서 사온 거예요. 프랑스에서 사온 문어하고요. 내가 한국에서 사온 전복이에요. 전복이 얼마나 큰지 최고로 큰 거. 이거 우리 종원의 쑥갓과 깻잎이에요.